만 명의 사람들이 가잖아요. 올해만 좀 제외를 한 편이고요. 그러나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믿는 하나님은 살아계신 분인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전능하신 분이에요. 살아계신 분이고 전능하신 분이에요. 우상이 아니고 내 암시 내가 세뇌해서 내가 막 이렇게 하는 게 아니거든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그래서 십이월 삼십이일 날 금년 마지막, 금년 마지막 보내면서 이 자리에 앉아있고 참여하는 것, 여러분 가정에서 참여하는 것, 여러분 의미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송구 영신 예배는 그런 면에서 참여하신 분들은 지혜로운 분인 것을 저는 믿습니다. 굉장히 지혜가 있는 분들이에요. 먼저 하나님의 말씀을 소개를 하면요, 잠언 삼십일 장 삼십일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잘 들어보세요. 그 손의 열매가 그에게로 돌아갈 것이요, 그 행한 일로 말미암아 성문에서 칭찬을 받으리라. 요약을 하면 자기가 손으로 발로 행한 대로 열매를 따먹는 것이고, 자기가 행동한 대로 사람들한테 칭찬을 받든지 비난을 받든지 하게 된다는 거예요. 이게 잠언서예요. 하나님의 말씀, 잠언서는 지혜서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똑같은 거죠. 내 삶 속에서 행한 대로 거두는 것이 당연한 거예요. 오늘 본문 칠 절에 보면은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스스로 속이지 말라. 하나님은 만홀히 여김을 받지 아니하시나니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이런 말씀이 있어요. 또 마태복음 칠 장 십육 절 이십 절에 보면 제가 빨리 읽어드릴게요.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지니 가시나무에서 포도를 또는 엉겅퀴에서 무화과를 따겠느냐. 이와 같이 좋은 나무마다 아름다운 열매를 맺고 못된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나니 좋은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을 수 없고 못된 나무가 아름다운 열매를 맺을 수 없느니라. 그러니까 이게 무슨 뜻인가 하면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저는 이것을 조금 어렵게 개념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성경의 하나님은 공의로우신 분이라는 거예요. 예? 공의로우신 하나님이에요. 공의로우신 하나님. 하나님의 공의를 아주 적나라하게 확실하게 보여준 사건이 하나님이 독생자이신 자기 아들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혀 죽게 하신 것이 하나님의 공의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있으니까 다 구원할 수 있지만 그렇지 않아요. 죄값은, 죄를 심었으면 죄값을 반드시 치르게 돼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인 거, 하나님의 공의의 사건이지요. 그래서 성경에 보면 행한 대로 심은 대로 뿌린 대로 갚아주시는 하나님. 같이 해볼까요? 행한 대로 심은 대로 뿌린 대로 갚으시는 하나님. 자, 보세요. 하나님 안 보인다고 얼렁뚱땅하게 우리가 추상적으로 믿으면 안 돼요. 행한 대로 심은 대로 뿌린 대로 갚으시는 하나님이에요. 그러니까 보세요. 요행은 없다는 거예요. 우연은 없다는 거예요. 미신 믿듯이 신앙생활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우리 한국 속담에 콩 심은 데 콩 나고 팥 심은 데 팥 난다는 말이 있잖아요. 또 한자 성어에 보면 인과응보라는 말이 있어요. 인과응보. 원인과 결과에는 반드시 그만한 이유가 있다는 거예요. 이유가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저도 뭐 그런 심보가 없는 건 아니에요. 깊게 저 자신을 이렇게 파헤쳐 보니까요. 없는 건 아니에요. 근데 보통 많은 사람들이 보면 적게 심고 많이 거두려고 하는 심보가 있어요. 요걸 도둑놈 심보라고 그래요. 도둑놈 심보. 희생하지도 않고 땀 흘리지도 않고 헌신하지도 않고 행동하지도 않고 많이 거두려고 하는 거예요. 그런 마음으로 신앙생활하는 거예요. 이건 안 된다는 거죠. 그러나 오늘 본문에 보면 하나님은 만홀히 여김을 받지 않는다. 올해 이번에 성경에는, 새 성경에는 업신여김을 받지 않는다. 다른 말로 하면 하나님은 속지 않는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결코 속일 수도 없고 속지 않으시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은 결코 우리 사람에게 도둑 맞지 않습니다. 제가 표현이에요. 제가 표현이에요. 사람은 사람에게 도둑 맞을 수 있어. 속을 수가 있어. 하나님은 속질 않아요. 왜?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은 전능하신 분이기 때문에. 그런 하나님을 우리가 믿고 있는 거라니까요.
흔히 많은 사람들이 내가 뿌리는 씨앗이 지금 열매를 맺지 않는다, 내가 과거에 이렇게 했는데 저렇게 했는데 그러면서 막 불평하고, 왜 나에게 이런 일이 있느냐, 이해할 수가 없다, 입이 툭 튀어나오고 원망하고 불평하고 이런 경우가 많이 있죠. 저도 그런 과거에 그런 경험이 있었어요. 나는 분명히 좋은 것들을 뿌린 것 같은데 왜 내가 지금 나쁜 열매를 맺는가? 내 수고는 선한 것이었는데 결과는 왜 이렇게 됐지? 그 의의를 제기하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꼭 기억을 해야 될 것은, 오늘 송구영신 예배 드리면서 마음속에 심어야 될 것은, 그것이 어떤 것이든지 간에 좋은 것일 수도 있고요, 안 좋은 것일 수도 있어요. 물질이든 건강이든 관계든 다 마찬가지예요. 무엇이든지 간에 오늘 나에게 지금 일어나고 있는, 내가 겪고 있는 모든 어떤 사건, 결과, 문제는 어제 내가 뿌린 씨앗의 결과예요. 지금까지 내가 뿌렸던, 과거에 내가 뿌렸던 결과를 내가 지금 따먹고 있는 거예요. 내가 심은 것을 내가 거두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성경에 보면, 로마서에 보면 누구든지 그날에 가서, 이제 우리가 다 생명이 다 하잖아요. 그날에 가서 핑계치 못할지니라. 어떤 사람은 우리 그 포도원 그 일꾼들 비유가 나오잖아요. 아침 아홉 시 출근인데 퇴근하기 두세 시간 전에 출근해서 일도 별로 안 했어. 근데 똑같이 취급을 해주는 거예요. 나는 목사고 장로고 권사고 수십 년 믿고 그래서 난 있겠어. 그런데 원망하고 불평하고 하는 거, 하나님 그거 다 안 받아요. 너무나 귀하지요. 심는 게 중요한 거예요. 심는 거 중요한데 어떻게 내가 심느냐. 그 원어의 뜻을 보면요, 이 분명한 사실이 있는데, 이 추수라고 하는 것은 내가 이제 거두는 거잖아요. 추수를 뭐라고 표현했는가 하면요, 심판이라고 표현했어요. 같이 해볼까요? 너무나 저도 이 말씀 준비하면서 오싹했어요. 추수는 따라해 보겠습니다. 추수는 심판이다. 네, 추수라는 말은 심판하는 거예요. 내가 뿌리고 이렇게 거두고 해야 돼. 난 추수하는 거 심판하는 거예요. 심판. 추수가 심판이에요. 그러니까 씨를 뿌린다는 것과 추수한다는 것은 밀접한 관계가 있는 거예요. 관계가 있어요. 심는 것은 그런데 내 자유입니다.
에? 내 자유예요. 내 마음대로 심을 수 있어요. 심기 싫으면 안 심어도 돼요. 안 심어도 돼요. 뿌리기 싫으면 안 뿌려도 돼요. 내 자유입니다. 참 기독교는요, 요번에 그 보니까 <laughs> 코로나 상황에서 뭐, 뭐 삼백만 원, 이백만 원씩 이렇게 소상공인들 이렇게 준다고 막 그러더라고요. 그 제가 혼자 그랬습니다. 교회도 줘야 된다. <laughs> 종교인 과세 다 내고 있다. 어? 그러니까 어떤 사람이 그래. 교회는 비영리 단체이기 때문에 안 주는 거다. 그게, 그게 또 어쨌든 안 맞아. <laughs> 안 맞는데. 내가, 내가 심는 것은요, 내가 뿌리는 것은요, 내가 행하는 것은요, 하고 싶으면 하고 비영리 단체야. 강제성이 없어요. 그냥 광고하고 권면만 하는 것 뿐이지 강제성이 없어요. 내 자유야. 뭐든지 자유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게 뭐, 뭐가 중요한지 아세요? 이제 잘 들어야 됩니다. 추수하는 거, 거두는 것은 내 마음대로 안 돼요. 할렐루야. 이건 내 의지로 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심판은 내가 받고 싶고 안 받고 싶고 더 받고 싶고 이렇다고 내 마음대로 되는 게 아니에요. 내가 삶이 괴로워도 그게 추수가 되고 심판이 될 수 있어요. 내가 거두어 드려야 됩니다. 심판은 피할 수가 없습니다. 내가 부끄럽고 창피해도 받아들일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인정할 것은 인정을 해야 됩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 성경에도 많이 나오고 찬송가에 나오잖아요. 내 몫에 태인 십자가가 있어요. 자기 십자가라고 그래요. 우리 성경적으로 표현하지요. 여러분 성경에 보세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을 해가지고 가나안 땅에 약속을 받았는데 못 들어갔잖아요. 불평하고 원망하고 한번 우상숭배하고 마음대로야 마음대로. 심판은 추수는 자기 마음대로 안 되는 거예요. 못 들어갔잖아요. 사울왕도 이스라엘의 일대 왕이었는데 여러분 비참한 인생이 됐잖아요. 자기 하고 싶은 대로 다 하는 거야. 힘 있고 권력 있으니까. 결과가 안 좋잖아요. 삼손도 마찬가지예요. 사사고 나실인이고 선택받은 사람이고 그런 사람인데도 이방 여인에게 빠져가지고 쾌락에 빠져가지고 두 눈 다 뽑히고 비참한 신자가 됐잖아. 받아들여야 돼. 원망하면 안 돼. 내가 사사인데요. 내가 블레셋 사람들보다 더 나은데요. 이런 말 할 필요가 없어요.
성경에 비유지만은 탕자도 마찬가지입니다. 자기가 탕자로 둘째 아들이 나가가지고 고생 고생하잖아요. 받아들여야 돼요. 아버지가 가지 말라 그래서 가지 말았어야지. 자기 하고 싶은 대로 하고 고생하잖아요. 그래서 기억을 해야 될 것은 내가 심는 것은 자유지만 추수하고 거두는 것은 내 선택의 여지가 없다는 거예요. 중단할 수도 없고 밀 수도 없고 핑계댈 수도 없고 그대로 받아들이고 거둬들여야 돼. 깨닫기를 축원합니다. 어떤 면에서 보면 양적인 것, 외적인 것뿐만 아니라 질적인 면에서도 똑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나오잖아요. 좋은 것을 심으면 좋은 것을 거두고 나쁜 것을 심으면 나쁜 것을 거둔다. 그러니까 좋은 것을 심고 나쁜 것을 거둘 수가 없고 나쁜 것을 심고 좋은 것을 거둘 수가 없는 거예요. 이걸 더 요약을 하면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의 공의죠. 하나님의 공의입니다. 고린도후서 구 장 육 절에 보면 그래서 이렇게 표현합니다. 적게 심는 자는 적게 거두고 많이 심는 자는 많이 거둔다. 제가 우리 그 교단 내 또 우리 작은 교회 행정목회 제가 이렇게 하다 보니까 제가 은혜를 많이 받아요. 도전도 많이 받고 목회자를 통해서도 받지만 또 그, 그 교회에 또 그 간증하는 얘기를 보면 역시 뭐가 팍팍팍 되는 사람은 팍팍팍 심어 하나님 앞에. 다르더라고요. 이 수준이 달라요. 내가 우리 성경에 나와요. 너희가 내 앞에서도 헤아리냐 계산하냐 주판 튀기냐 계산기 튀기냐 나도 너한테 튀기겠다 말씀하잖아요. 여러분, 자연의 원리만 그런 게 아니고 신앙의 원리도 똑같습니다. 심은 대로 거두는 거예요. 가장 대표적인 예가 출애굽기 이십 장에 보면 예, 나오지요. 하나님께서 인간의 죄를 다 죄를 졌어. 그럼 그 죄의 값을 치러야 되는데 어떻게 치르는 줄 아세요? 회개를 안 하고 계속 완악해. 그, 그 죄를 그 자손의 자손의 삼, 사 대까지 이르게 한대요. 삼, 사 대까지 이르게 한대요. 그러나 계명을 지키는 자는 오히려 반대요. 천대까지 복을 임하게 해준대요. 성경 말씀 그대로야. 이게 신앙의 원리예요.
이 자연 원리보다 더 엄중한 거예요. 하나님은 더 정확하신 분입니다. 그럼 오늘 본문에 보면 심는다는 것을 두 가지 심는 것을 나오는데요. 하나는 뭐냐면 육체를 위하여 심는 것이 나와요. 육체를 위하여 심는다 나옵니다. 육체를 위하여 심는다. 육체를 위하여 심는다는 말이 무슨 뜻인가 봤더니요, 육체의 욕심대로 내가 심는 거야. 자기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거야. 세상 일도 교회에서 주의 일도 자기 하고 싶은 것만 하는 거야. 만약에 저도 그러면 진짜 저도 참 <laughs> 하고 싶은 대로 다 했으면 정말 <laughs> 겉에서 볼 땐 주의 일인데 자기를 위해서 심는 거야. 이건 no! 하나님의 no요. 육체의 욕심대로 살아가는 것, 심는 것. 성경은 이걸 뭐라고 그랬는가 하면요, 성령의 소욕을 거스르는 것이다, 이렇게 표현했어요. 그러니까 이거 다른 말로 표현을 하면 이런 뜻이죠. 갈라디아서 오 장 십칠 절에 나오는데 하나님의 뜻과는 반대라는 거예요. 여러분 가만히 보세요. 사울이 뭐 제사 안 지냈어요? 요나가 딴 데 가서 전도 안 하려고 그랬어요? 주의 일이란 말이에요. 겉에서 볼 땐 다. 그 자기 욕심 채우는 거야. 자기 만족하려고 하는 건 그건 하나님이 no 안 받아주시는 거예요. 하물며 어떤 신앙적인 것 박해, 세상적인 것에 더 마음을 빼앗기고 그러면 그건 하나님의 뜻과는 반대라는 거예요. 성령의 소욕을 거스리는 거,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다는 거죠. 그 육체의 소욕이라는 것이 무엇인가 또 그 원뜻에 찾아보면 구체적으로 이렇게 표현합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 십구 절 이십일 절에 보면 이렇게 표현했어요. 육체의 일은 현저하게 분명하게 나타나 있다. 자, 겉에서 드러난 게 아니고요, 내적부터 드러나요. 보세요. 곧 음행과 더러운 것과 호색과 우상숭배와 술수와 원수 맺는 것과 분쟁과 시기와 분냄과 당짓는 것과 불리함과 이단과 투기와 술 취함과 방탕함과 또한 그와 같은 것들이라. 이게 열여섯 가지. 육체의 일은 현저해. 그러니까 교회 밖 신앙적인 그 이외에도 그렇지만 신앙, 이 신앙생활 주의 일 한다고 하면서도 이런 마음을 가지고 있으면 이거는 성령의 소욕을 하나님이 안 기뻐한다는 거죠. 육체에 속한 씨 뿌리는 내용들이 기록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 열여섯 가지 다 기억을 못 하시겠지만 그런 마음을 가지고 육체를 위해서 내가 투자하고 시간을 들이고 정성을 들이면 그때는 잠깐은 좋은 것 같아. 아이고, 이거 다 길게 설교를 못 하겠는데요. 잠깐은 좋, 일 년은 좋은 것 같아. 오 년은 좋은 것 같아. 잠깐은 좋은 것 같지만 그게 썩어질 것이래요.
남는 게 없다는 거예요. 사라진다는 거예요. 깨닫기를 축원합니다. 결과적으로 육체를 위해서 심는 것은, 자기 영광, 자기 만족을 위해서 심는 것은 썩어지는 것을 거둔다. 이 원뜻에 보면 결국은 사라지고 없어지고 만다. 다시 한번 이야기해. 저희 아버지가 황해도 사람인데 저한테 늘 했던 소리가 하나, 이 똑똑 반편아, 그런 말이에요. 똑똑한 것 같은데 반편이야. 이게 뭐가 모자래. 자기는 똑똑하다고 그래. 자기는 잔머리 굴리는 거야, 육체의 생각대로. 똑똑 반편이라는 말을 <laughs> 씁니다. 똑똑한 사람이고 지혜로운 사람 같지만 그러나 하나님이 볼 땐 어리석은 사람. 그 육체를 위해서 심는 사람. 또 하나 이 설명을 해주는데요. 소개를 해주는데요. 성령을 위하여 심으면 영생을 거두게 하신답니다. 할렐루야. 이 딱 두 가지만 말씀드리는 거예요. 육체를 위해서 심으면 썩어질 것이고 없어질 것이고 하나님이 안 기뻐하는 거지만 성령을 위하여 심으면 영원히 거두리라. 이거 다른 말로 하면 뭐예요? 남는 거다 이거예요. 여러분, 우리 한국말로 뭐, 뭐 열심히 일하고 뭐 했으면 좀 뭐 남는 거 있어? 수입이 있어? 남는 게 있어야지, 남는 게. 성령을 위하여 심는다는 것은 다른 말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는 거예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위해서 내가 초점을 맞추고 살아가는 거예요. 여러분, 그게, 그게 남는 거라는 거니까요. 그게 남는 거예요. 성령의 감동에 순종하는 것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 수 있는 지름길입니다. 성령의 감동을 설교 말씀을 듣다가 내가 사건을 통해서 뭐 티비를 보다가 신문을 보다가 뉴스를 보다가 내가 누구, 누구랑 대화하다가 성령의 감동이 온단 말이에요. 하나님의 감동이 내 마음속에 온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러면 내가 심는 거예요. 그 성령의 열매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절에 보면 아까 육체의 열여섯 가지랑 정반대입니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이거 신앙 인격의 열매라고 그래요. 할렐루야. 신앙 인격이에요. 신앙 인격. 신앙 인격의 열매. 그러니까 신앙생활을 하고 주의를 할 때 기본 심성 자세가 중요한 거예요. 자세가 중요합니다. 우리 사람은 나오잖아요. 사람은 외모를 보고 판단하지만 하나님은 중심, 심령, 마음을 보고 판단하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일을 하느냐, 이것도 심느냐, 이것도 중요한데 더 깊게 들어가 보면 그 심을 때, 행동할 때, 뿌릴 때 동기를 보시는 거예요. 동기.
동기, 그 행동하는 일의 그 마음에 어떤 마음으로 하느냐, 이걸 우리 표현으로 하면 동기의 순수성이라고 그래요. 우리 그 친구 목사님이 있어요. 우리 바나바 훈련 원장 그 김 목사님이라고 있는데, 얼마 전에도 여기 와서 저하고 이제 식사하고 뭔 일이 있어가지고, 야 친구야, 당신이 그 얘기해서 나는 그게 아직도 눈에 선하고 귀에 선하고 마음에 찌릿찌릿 잊을만 하면 그 생각이 나. 그래서 뭔 소리야? 그랬더니, 아, 그 주문진에서 목회를 잘 하다가 기존교회 잘하는데 갑자기 그 이강천 목사님이나 그분이 불러서 내가 기도하는데 네가 환상에 보였다. 당신이 내 후계자가 되라. <laughs> 목회 잘하고 있는데 젊은 사람을. 그래서 난 아니 되옵니다. 나는 목회를 해야 되옵니다. <laughs> 그랬더니 이것도 중요한 일이다. 그래서 금식기도 하고 결국은 작정하고 목회를 내려놓고 거기 총무로 갔어. 말이 총무직 잡일이요, 잡일, 쓰레기, 화장. 그래서 한겨울에 그 폐교를 해가지고 화장실에서 그냥 다 얼은 거, 똥 이런 거 다 아무도 없어. 자기 혼자야, 제 부부. 내가 이거 <laughs> 이게 뭐냐고, 이거 이러지도 못하고 총무라고 그래서 뭐 그럴 줄 알았더니 그때 하나님께서 털퍽 주저앉아서 막 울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야, 여기에 오는 사람들이 다 내가 사랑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이다. 내 사람들이다. 너 큰일 나는 거다. 여기서 볼일 본단다. 그래서 거기서 무릎 꿇고 회개했다는 거예요. 동기가 중요해요. 예? 동기의 순수성. 오늘 본문 구 절에 마무리하겠습니다. 이렇게 표현하지요. 아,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다, 우리가 선을 시작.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름에 거두리라. 할렐루야. 선을 행하는 거예요. 동기의 순수성을 가지고. 그러면 때가 이름에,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때, 때가 이름에 반드시 거두리라. 이제 조금 있으면 이제 새해가 되어지는데요. 지금까지, 뭐 올해뿐만 아니라 지금까지 저도 이제 나이가 좀 먹었는가 봐요. 하나하나 조금씩 자꾸 조금만 무슨 슬픈 거 보면 눈물이 나오고 <laughs> 그래요. 아니, 지금까지 올해 내가 살면서 무엇을 심으며 살았는가? 심는 동기가 내가 순수했는가? 예? 심는 대로 거두는 법칙이 자연 법칙이기도 하고 인생의 법칙이기도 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신앙 법칙이에요. 하나님의 신앙 법칙이에요. 오늘의 나는 어제 내가 심은 결과라는 거예요. 결과.
오늘 송구 영신 예배를 어, 드리는 저와 여러분들, 또 가정에서 드리는 모든 우리 성도님들, 새해가 되면은요, 이제는 내가 기뻐하는 것, 썩어질 것, 그 나쁜 건 아니지만 그것보다는 성령의 감동이 왔을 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 다 열심히 심어서 후손들에게도 남고 하나님의 나라에서도 남는 그러한 남는 장사, 그런 축복의 주인공들 다 되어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영상을 하나 보도록 하겠습니다.